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토토 시간입니다. 네, 2월 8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수요일 프로토 승부식 18회차 말씀드릴 거고요. 자, 어제 경기 같은 경우는 핑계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대한항공 같은 경우 2대0에서 리버스십을 당하고, 또 장염 걸려있다는 용병 링컨 선수 나오지 않고 곽승석 선수 나오지 않은 상태. 그래도 2대0에서 조금 셧아웃 시킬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었나 생각했는데, 분위기를 넘겨주면서 결국은 대한항공은 지고 말았고, 또 새벽에 있는 축구 같은 경우도 또 퇴장을 당하면서 또 어이없는 그런 패배, 그래서 핑계라고 할 수 있겠지만 좀 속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최근에 그런 경기력이 제가 이렇게 선택하는 경기들이 조금씩 꼬여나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오늘 경기도 일단 수요일 경기 또 한번 수요일 경기 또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힘이 빠지지만 그래도 잘 될 때는 또 계속해서 적중이 일어나기 때문에 또 오늘부터 적중이 된다면 또 계속해서 적중될 수 있는 자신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한번 관심 가져주시고요. 오늘 일반 예상 구매 내역 있고요. 멤버십은 제가 오늘 좀 강하게 좀 승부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10만원짜리 멤버십에서는 제가 오늘 구매 내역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니까 한번 관심 가져주시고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 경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KBL 첫 번째 오늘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KBL 한 경기 한국가스 창원 LG WKBL 삼성생명 BNK썸, 그 다음에 코보 여자 경기 RBK 기업 대 대전 KGC, 클럽 월드컵 1 알하흘 대 레알 마드리드, 그 다음에 EPL 한 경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리즈 경기에서 총 오늘 5경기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그런 부진 조금 아쉬운 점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예상이 도움이 되시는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또 좋아요까지 한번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멤버십 관심 있는 분들은 멤버십 관심 한번 가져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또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는데, 또 멤버십이 매일 올라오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이 계시는데, 제가 일단 최소한 일주일에 5번을 올려드립니다. 일주일에 5번을 올려드리고, 거기에 제가 조금 더 좀 자신 있는 게임 있으면 6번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데, 최소 5번까지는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한국가스 창원 LG 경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배당은 2.13, 1.50, 창원 LG의 정배당이고, 두 팀 상대 전적은 지금 1승 4패, 창원 LG가 많이 앞서 있습니다. 그리고 창원 LG 직전 경기에서 패배를 했습니다. 창원 LG가 직전 경기에서 전주 KCC에게 패배를 했는데, 창원 LG의 그런 조금 다연승 후에 그런 조금 뭐 고르고 가는, 숨 고르고 가는 그런 경기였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좀 모든 선수들이 좀 지쳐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 일요일 경기, 그래서 뭐 한 3일 쉬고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창원 LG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바탕이 될 것 같고요. 창원 LG가 올 시즌 원정에서 2연패는 없습니다. 2연패는 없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다 피하지 않을 걸로 보여지고, 아직 한국가스 같은 경우는 지금 5연패 빠져 있는데 모든 경기들이 좀 아쉽습니다. 5번의 경기가 모두 다 좀 아쉽다. 그래서 조금 한국가스 입장에서는 왜 우리한테만 이래 하는 그런 조금 마음이 들 정도로 아쉬운 게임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사람도 그렇고 팀도 그렇고 이렇게 아쉬운 게임이 계속하다 보면은 지칩니다. 사람도 지치고 또 팀도 지치는데, 그래서 한번 무너지면은 또 한번 마락 무너질 수 있는 그런 게임을 할 수도 있는 그런 한국가스일 것 같습니다. 다행히 최근 한국가스도 뭐 이대성 선수가 워낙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버텨내고 있는데, 일단은 그래서 이번 경기는 핸디보다는 창원 LG가 홈에서 보다 원정 경기를 좀 더 낫고, 또 타이트한 수비를 바탕으로 하는 팀이기 때문에 한국가스 입장에서는 좀 더 힘들지 않겠나. 공격적인 팀보다는 창원 LG의 그런 수비적인 부분을 뚫어내기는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창원 LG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홈패 한번 예상해 보고요. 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155.5입니다. 상당히 남자 농구치고는 낮은 점수 155.5. 그래도 이 경기는 창원 LG 수비력 또 한국가스의 이런 공격력이라면은 언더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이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홈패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삼성생명 BNK선 경기 2.13, 1.50 똑같습니다. 지금 배당이 그 앞에 경기 한국가스 창원 LG 경기가 똑같고, 자, 이 경기도 결국은 BNK썸의 그런 경기력이 삼성생명보다는 조금 더 낫다 여겨지는 부분이고, 삼성생명 직전 경기에서 우리은행을 잡고 또 하나원큐까지 잡으면서 좋은 분위기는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수들이 어느 정도 그 주요 선수들이 빠진 부분에 대해서 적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김소니에 빠지는 부분에 대해서 또 배유인 선수가 빠진 부분에 대해서 적응을 해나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생각보다 나머지 선수들이 잘 메꿔가고 있고, 특히 신일 선수, 또 김단비 선수, 거기에 이제 조수아 선수, 뭐 이런 선수들이 의외로 꿀 같은 역할을 해주고 있고, 강유리 선수도 또 많은 보탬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볼 때는 삼성생명의 이런 페이스가 계속해서 갈 거라고는 보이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체력을 좀 많이 갈아넣고 있는 그런 경기라고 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한계에 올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BNK선 같은 경우 직전 경기에서 물론 뭐 신한은행에게 69대 76으로 패했지만 그래도 신한은행의 그런 공격적인 부분에 같이 맞붙으면서 잘 싸웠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BNK선 같은 경우는 워낙 그 주전들의 그런 경기력 자체에 팀의 승패가 갈려지는데, 제가 볼 때는 직전 경기가 그런 안 좋았던 흐름이 이번 경기에서는 조금 나아질 수 있는 부분이 좀 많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높이에서 조금 위에 있는 BNK섬이 좀 더 활동적으로 움직이고, 그 다음에 조금 노련한 안혜지 선수라든지 이소희 선수가 있다면은 삼성생명에게 그래도 근소하게나마 우위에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첫 번째 경기와 마찬가지로 홈패 한번 예상해보고, 또 언더오버 같은 경우도 141.5, 여자 경기 치고는 좀 많은 점수 이 경기는. 그래서 삼성생명이 BNK선 공격을 막아내는 거는 한 70점대는 가능할 것 같은데, 삼성생명이 과연 BNK선에게 70점 정도의 점수를 올릴 수 있을는지는 조금 의문스럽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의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래서 홈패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여자 배구 경기, 코보나 여자 경기, IBK 기업 대 대전 KC 경기. 지금 IBK 기업 같은 경우는 페퍼에게 2연승 달리고 있다가 도로공사에게 3대1로 패했습니다. 그래서 뭐 경기는 잘 했습니다. 연장까지는 접전 끝에 또 세트를 따내기도 했고, 게임을 잘 이끌어 나갔고요. 또 산타나 선수, 또 모처럼 김희지 선수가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고, 대전 KGC 입장에서는 최근에 두 번 연속 3대0 패배를 당했는데, 자, 무엇보다도 그 엘리자베스 선수의 공격력이 좀 많이 다운됐다. 뭐 득점 면에서는 어느 정도 올려주고 있지만 파괴력 면에서는 조금 엘리자베스 선수의 그런 모습이 조금 다운됐다, 그렇게 보여지고, 또 이소영 선수의 모습도 약간은 하락세로 보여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두 팀 대결, 뭐 상대 전적에서는 대전 KGC가 앞서 있습니다. 2승 3패를 앞서 있고, 최근의 경기에서 두 번 다 3대1, 3대0으로 대전 KGC가 승리했기 때문에 약간의 우세에 있는 건 사실인데, IBK 기업 자체가 홈에서는 그래도 조금 강한, 원정보다는 홈에서는 약간 그래도 자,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경기에서 지금 도로공사 또 페퍼를 3대0으로 이겼고, 올 시즌 승리가 거의 대부분이 뭐 홈승이기 때문에 그래도 대전 KC를 잡는다면은 홈에서 잡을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자, 이 경기는 RBK 기업도 뭐 한 세트 정도 이상은 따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RBK 기업 대전 KC 경기는 홈패 예상하면서 RBK 기업이 한 세트 또 많으면 두 세트 정도는 딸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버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홈패 오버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알하을 대 레알 마드리드. 새벽 경기 플라밍고가 어이없는 패배를 당했는데, 자, 이 경기 뭐 레알 마드리드의 그런 패배를 예상하는 분들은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또 레알 마드리드가 또 클럽 월드컵에서 뭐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 우승도 좀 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긴 설명보다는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가 예상되는 경기, 그래서 홈패 예상하고, 언더 같은 경우는 자, 언더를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레알 마드리드의 2대0 정도의 승리, 그래서 알 아흘이 레알 마드리드에게 승리하는 것 떠나서 득점 자체도 어렵다 그렇게 되게 득점 자체도 어렵다 그렇게 예상이 되기 때문에 홈패 그리고 언더, 그 다음에 배당 오르신 분들은 뭐 레알 마드리드의 2대0 승리 한번 해서 홈패까지 한번 예상을 해보는 걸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클럽 월드컵 말씀드렸고요. 다음에 이제 51번 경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리즈 경기. 자, 이 경기는 어쩌면 보너스 경기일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최근에 맨유의 그런 홈 경기, 무지막지한 홈 경기, 홈에서 지지 않고 있는 경기를 하고 있고, 자, 무엇보다도 매 경기 멀티 득점을 하고 있는 맨유이기 때문에 자, 리즈 상대로 뭐 이 경기 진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상대 전적에서도 뭐 맨유의 그 4승 1무 완전 one side하게 앞서 있는 그런 맨유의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맨유가 이 경기는 뭐 리즈에게 전반 실점만 허용하지 않는다면은 뭐 충분히 승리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맨유 리즈 경기는 뭐 홈승 예상하고, 맨유의 최근 보시면은 뭐 홈에서의 모든 경기에서 멀티 득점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3대 0의 스코어까지도 가능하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홈승 오버, 그리고 배당을 노리신 분들은 핸승까지 노려보시고요. 라인업 자체에서도 워낙 래시포드라든지 페르난데스 또 안토니 선수가 있는 맨유가 모레노 또 서머빌 선수에게 또 의존하는 리즈보다는 충분히 경쟁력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충분한 승리 또 오버 핸승까지 한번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맨유 리즈 경기는 홈승, 오버, 핸승 이렇게 예상해 보고요. 자, 구매 내역을 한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구매 내역 보시겠습니다. 한국가스 창원LG 예상 그대로 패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IBK 대전 KGC는 오버, 그 다음에 PSVM, 이거는 제가 예상이 없던 게 있는데 PSV가 그래도 FA컵에서 승리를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거기에 뭐 헨스까지도 무난하지 않겠나, 그래서 헨스. 그 다음에 도르트문트 대 보훔, 최근에 도르트문트의 분위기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보훔에게 뭐 승리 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맨유 리즈는 보너스 경기에서 총 5경기 한번 이렇게 8.8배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승부 두 개를 한번 골라봤는데, 앙제 대 낭트 경기 무승부, 그 다음에 아라 레알 마드리드 패, 맨유 리즈 승, 이거는 뭐 그대로 가져가고, 투벤드 아약스 무승부, 이렇게 네 폴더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17.8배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해외 경기만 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국내 경기 또 해외에 있을 축구 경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남은 하루 또 행복하게 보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